안녕하세요, 이씨입니다. 자, 오늘은 한국인들이 모두 사랑하는 콩나물국인데요. 김치를 넣은 김치 콩나물국 되겠습니다. 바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재료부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뭐 재료도 정말 별거 없습니다. 먼저 콩나물 백 그램 정도입니다. 백 그램. 이 정도 되네요. 이 정도. 이렇게. 자, 그리고 김치입니다. 한 컵 정도면 됩니다. 저는 약간 새콤하면 좋더라고요. 새콤한 것도 좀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저는 파도 좀 종종 썰었습니다. 뭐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되시고. 자, 그럼 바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끓여 보겠습니다. 먼저 냄비에 물 일 리터 넣어 주세요. 그리고 저는 불 켜겠습니다. 자, 물이 적당히 끓어오르면 김치 먼저 넣어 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콩나물 집어넣겠습니다. 자, 간을 좀 할게요. 소고기 다시다 한 반 테이블스푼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액젓 반 테이블스푼. 여기서 한 이 분 정도만 끓여주세요. 자, 간 한번 보고. 음, 좋아. 진짜 너무너무 간단합니다. 마지막으로 파도 좀 집어넣겠습니다. 자, 이제 불 끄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터. 아, 아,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아는 맛, 그 맛. 소울푸드다, 소울푸드. 밥 말아 먹기 너무 좋다. 자, 여러분, 집에서 마땅히 국 끓일 만한 재료가 없을 때 그냥 간단하게 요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현재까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또 저는 다음에도 쉽고 재밌는 요리로 다시 찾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